원래 처음은 다 이런 거잖아요.
설렘, 두근거림, 이 모든 감정들이 낯설지만 다들 같은 마음이겠죠?
다들 같은 마음이겠죠?
엄마 나 괜찮아? 다녀올게.
다녀오겠습니다.
처음 교실에 들어가는 게 어색하고 긴장됐지만
넌 이름이 뭐야?
그것도 잠시뿐인 것 같죠?
반가워 얘들아.
1년 동안 함께할 선생님과
친구들이 생겼으니까요.
앞으로 전 이곳에서 새로운 꿈을 펼쳐나갈 거예요.
조금은 부끄럽지만 용기 있게 한 첫 발표를 시작으로
하나씩 하나씩 성장하는 기쁨. 언젠간 다가올 어려움에도
친구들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우리는 이겨낼 거예요.
우리는 이겨낼 거예요.
좀 더 성장한 모습으로
어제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요.
나는 처음 교복을 입은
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
또 다른 출발선에 선 나는 신입생입니다.
나는 신입생입니다.
2020학년도 입학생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충청북도 교육감 윤건영입니다. 여러분의 새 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새롭게 만난 친구들과 신나게 뛰어놀고 책과 함께 지혜를 키우며 자신의 꿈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길 응원합니다. 설렘과 기대 속에 시작하는 이 순간이 여러분에게 소중한 추억이 되고 빛나는 성장의 첫걸음이 되길 소망합니다. 신입생 여러분, 입학을 축하합니다.